안녕하세요. 오늘은 택시, 버스, 화물차 기사님들이 가입하는 영업용 운전자보험 백 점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보험사를 비교하고 가장 추천드리는 보험사의 영업용 운전자보험은 필요한 보장들을 모두 가입해도 일에서 이만 원대로 가입이 가능해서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데요. 따라서 현재 영업용 운전자보험이 없어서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나 마지막으로 영업용 운전자보험을 가입한 지 이 년 이상 지나신 분들은 꼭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한 편이면 절대 손해보지 않고 가입하실 수 있다고 장담드리겠습니다. 우선 어떤 분들이 영업용 운전자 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할까요? 이 영업용 운전자는 쉽게 운전으로 인해 돈을 받는다면 영업 목적의 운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차량에 노란색 번호판이 달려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영업용 운전자 보험으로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흰색 번호판이어도 이 영업용 운전자를 준비해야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예를 들면 차량으로 승객이나 물품 등을 운반해서 이에 대한 대가를 받으신다면 이 또한 영업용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영업용 운전자 보험으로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만약 자가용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있다가 사고가 나면 매월 보험료를 냈음에도 보장을 못 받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영업용 운전자 보험의 주요 보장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입니다. 옛날에는 형사합의금이라고 불렸지만 지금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이 특약은 운전 중에 급격하고도 우연히 발생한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중상해의 피해를 입거나 중대법규 위반으로 인해 피해자가 육 주 이상의 진단을 받았을 때 이억 원 한도 내에서 실제 피해자에게 지급한 합의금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대법규 위반은 십이 대 중과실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십이 대 중과실 사고가 뭐냐? 신호위반, 속도위반, 중앙선 침범, 횡단보도 사고 등등 이러한 사고들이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이 십이 대 중과실 사고에서 음주, 무면허, 뺑소니 사고는 보장하지 않는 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망, 중상해, 그리고 십이 대 중과실 사고가 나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해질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감형이나 집행유예를 받기 위해선 무엇보다 피해자와의 합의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탁법이 개정되면서 현재 대부분의 보험사가 공탁급의 백 퍼센트를 미리 선지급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준비하신 분들은 보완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육 주 미만 특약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전에는 피해자가 육 주 이상의 진단을 받아야만 보장이 가능했지만 현재는 육 주 미만의 진단을 받더라도 일천만 원까지 합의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변호사 선임비용입니다. 이 변호사 선임비용은 원래 세 가지 상황에서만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첫 번째, 구속영장에 의해 구속이 되거나, 두 번째, 검찰에 공소제기되거나, 세 번째, 검사에 의해서 약식기소되었지만 형사소송법 제사백오십 조에 의거 법원에 의해 공판 절차로 재판이 진행되거나, 또는 동법 사백오십삼 조에 의해 정식 재판이 청구되었을 때 이 경우들에 한해서만 오천만 원 한도까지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 경찰 조사 후 불송치되거나 검찰에 의해 약식기소 또는 불기소, 불송치 처분이 있더라도 보장이 가능하도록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만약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셨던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벌금입니다. 벌금은 대인과 대물로 나뉘어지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도 사월 이전에 가입하신 운전자 보험의 벌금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를 치성한 경우에는 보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최대 한도가 이천만 원이었지만 현재는 어린이를 치성한 경우에는 최대 삼천만 원 한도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 특약이 이천만 원 한도로 되어 있으시다면 반드시 변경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물은 오백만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영업용 운전자분들만 가입할 수 있는 특약인 면허 정지 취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운전을 생계업으로 하시는 분들께서 면허가 정지되거나 취소가 된다면 굉장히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특약을 가입하면 면허가 정지되더라도 매일 오만 원씩 최대 육십 일 동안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면허가 취소된다면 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필수 보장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특약인데요. 바로 자동차 부상치료비입니다. 주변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가 접촉사고가 났는데 보험사에서 삼십만 원을 받았다더라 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 경우가 다 자동차 부상치료비에서 보장이 나온 겁니다. 이 자동차 부상치료비는 운전 중, 보행 중, 버스나 택시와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 중 등등 자동차 사고가 나면 부상의 정도에 따라 가입된 금액을 지급하는데요. 이 등급은 일에서 십사 급까지 있고 여기서 가장 낮은 십사 급은 염좌나 타박상 등에 해당됩니다. 흔히 저희가 접촉사고가 나서 병원을 가면 염좌나 타박상을 대부분 진단받기 때문에 청구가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가입금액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사 급 기준 최대 삼십만 원까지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업용 운전자 보험의 특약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현재 기준으로 비교하고 가장 추천드리는 보험사와 설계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현재 추천드리는 보험사는 바로 A사입니다. 먼저 A사는 전체 보험사의 영업용 운전자 보험을 동일한 조건으로 비교해 보았을 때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는데요. 만약 보장이 모두 똑같다면 당연히 가장 저렴한 회사로 준비하는 것이 좋겠죠. 민식이법 보장, 경찰조사 단계에서 보장, 공탁금 선지급 등 최신 보장들도 모두 가능하며 추가로 A사는 비탑승 중 사고를 보장하는데요. 비탑승 중 사고란 내가 운전을 하지 않고 차를 정차해 놓은 상황이라던가 차를 승차 또는 하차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사고를 말합니다. 비탑승 중 사고가 뭔지 몇 가지 사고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인데요. 화물차를 운전하는 분께서 잠깐 경사로에 주차를 해놓았는데 실수로 고임목을 설치하지 않아 차가 아래로 굴러가 사람을 치게 된 겁니다. 이 경우도 다른 보험사에서는 운전 중이 아니기 때문에 보장이 불가능하지만 A사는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사례인데요. 택시를 운전하는 분께서 차에서 내리기 위해 문을 열었는데 뒤에서 오던 오토바이가 그 문에 부딪히게 된 겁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다른 보험사에서 보장이 불가능하지만 A사만 유일하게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저는 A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A사의 실제 설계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갱신형 기준 필수 특약들만 넣어본 결과 월 만 육천구백오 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만약 자동차 부상치료비를 넣어 가입을 하면 월 이만 팔천이십육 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물론 운행하시는 차량, 연령 등에 따라 가입할 수 있는 특약의 종류와 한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 기준에서 정확한 보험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영업용 운전자 보험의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자 보험은 십이 대 중과실 사고 중 음주, 무면허, 뺑소니 사고는 보장이 제외됩니다. 설령 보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절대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운전자 보험은 실손 보장이기 때문에 내가 지출한 금액만큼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내가 피해자에게 합의금을 일천만 원을 줬으면 가입금액 이억 원을 주는 게 아니라 일천만 원만 보장을 한다는 것이죠. 가입금액은 그냥 최대로 내가 회사에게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자 보험은 두 개를 가지고 있어도 중복 보장이 아닌 각각 나눠서 받는 비례 보장이 되기 때문에 한 개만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간혹 영업용과 자가용 운전자 보험을 모두 가입해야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영업용 운전자 보험만 가지고 있어도 영업용, 자가용 모두 보장이 가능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꼭 기억하셔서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택시, 버스, 화물차 기사님들이 가입하는 영업용 운전자 보험 백 점 가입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만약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영업용 운전자 보험 가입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나 아래 링크를 통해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보드림TV 전문가팀에서 직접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